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누님과 같이 영상을 찍을 건데요. 같이 영상을 찍어볼까요? 하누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무. 일단 게임 가러 갈게요. 일로 와, 일로 와요, 하루, 하누님. 하누님이 달걀 할래요?
네? 네.
에? 오, 오.
뭐, 뭐지?
X 누르세요, X.
음.
하루님 계란 됐어요.
아, 뭐야?
<laughs> 일단 기다리세요. 제가 깨줄게요. 후. 오, 좀 잘 가는데. 아, 좀 가세요. 자.
네, 뭐지?
아, 무서워. 아! 아! <laughs> 자, 이제 하루, 하루님이 한번 사람 해보세요. 제가 인간으로 가볼게요.
네. 이제 복수했다.
아! 자.
어?
어, 어머? <laughs> 내가 뭘 본 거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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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
<laughs> 점프해가지고 죽이세요. 점프해봐요, 계속. 점프하면 저 깨질 수 있어요, 그. 움직이면서. 어, 오케이. 죽였다.
아까 이제 복수.
아니, 아까 전에, <laughs> 진짜 아까 전에 뭐지?
성공.
저기요. 아, 나 여기 맞지? 음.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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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쪽 아닌데?
뭐가 왜?
그쪽 아니에요, 하우님.
아,
저기요, 저기, 저기.
뭐야?
<laughs> 이거 튀어요.
근데 하느님,
저기요. 일로 와봐요.
소리가 없어요.
바꿔, 바꿔요. 아, 나가세요. 나가기, 나가기. 여기 들어가요. 계란, 계란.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예.
와, 무서운데? <laughs>
근데 아니, 근데 왜 제 옷을 벗고 있어요?
에? 무슨 소리? 아.
옷을 왜 벗고 있...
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제, 저한텐. 님한텐. 저는 거, 저는 옷이 있는데 안 보이게 돼요, 계속.
그렇군요. 살려주세요. 내가 문제를 졌다고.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가세요. 이거 움직일 수 있어요, 님.
아니, 진짜. 엄청 답답하네, 이거. 하루님! 왜 하려구나.
<laughs> 양인, 하은님 빨리 와요.
야, 양인님 너무해. 양인님! 양인님. 으아!
어, 됐다요. 가자.
아, 양인님 저 죽이지 마세요.
잠만요.
양인님 몇 살이에요?
에?
양인님 몇 살이에요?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네. 양인님 근데 왜 언니라고 안 해요?
언니. <laughs>
네, 아, 님보다 나이 많, 좋아.
어? 어, 뭐야, 죽었다. 왜 죽었, 하루님 왜 죽었어요?
이제 안 사랑할게. 그냥 죽었어요.
에? 저기요?
그냥 죽었어요.
그게 뭔, 그게 뭔 개삐.
사람은
뻥이고요. 일단 갈게요.
그냥 가세요.
하루님, 하루님 이거 점프할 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하루티비, 하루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근데 하루도 좀 늘려주세요.
자.
하루 하루도, 하루도, 하루도요.
아, 빨리 와요. 나가요.
여인 할게요.
제가 인간이에요. 저기요, 옆에, 옆에.
아니요, 님이 인간하세요. 제가 인간하고 죽었네.
뭔데? 안 돼요. 대머리 빡빡이 돼야 돼요, 님이.
너무해. 저는 활 좋아하거든요.
님은
이거 대본 싫어하거든요.
괜찮아요. 깨.
예!
<laughs> 이거 그냥 잘 살려야 돼요. 이거 어떡해.
근데 아, 이제 사랑할게요.
네. 아, 안 돼, 안 돼. 내가 들어가야 돼. 수속. 오, 사, 삼, 이, 일.
아, 네, 학교 안 갔어요.
오!
그렇죠?
아, 죽일 것 같은데, 저 사람. 저 사람 떨어, 저 사람 뭔가 떨어뜨릴 것 같은데, 불길한데.
네? 저요?
그 점프 안 해도 돼요, 거긴. 그냥 가도 돼요.
역시요.
하은님 여기 옮기세요. 어? 어? 뭐지? 일단, 이번엔 제가 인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님이 너무 못, 하지 않아요. 보통으로 잘해요. 보통으로, 보통으로. 농담인 거 아시죠? 후.
양이 티비님 제가 꼭 복수할 거예요.
이제 영상이 안 나와야겠다. <laughs>
아, 너무해.
아니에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협동을 양인이 근데요.
네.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네.
양이님 너무한 것 같아요.
왜요?
양이님 구독자 많은데 난 없잖아.
<laughs> 그거는, 뭐가, 그건 뭐가, 누가 잘못한 건지 냥이도 몰라요. 그건 제가 영상을 많이 올려서 그래요. 응?
저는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어머?
이게, 아, 이거?
<laughs> 난데 내가 대머리가 되다니.
<laughs>
근데 이거 렉 걸려가지고 지금 하루씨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렉 걸려가지고. 맞죠?
그렇군요.
근데 말할 때마다 겁나 이상하게 들려요. 아! 하면서 이렇게 돼요. 제가 인간, 제가 사람이 될 시간. <laughs> 빨리 와요.
아, 아, 한 번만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리 와요. 아, 나도 계단 대고 쉬고 싶어. 나도. <laughs> 아, 나도 계단 대고 좀, 좀 쉬고 싶다. 좀 보감 트레이 저도 한번 가보고 싶다고요. 점프하지 마라. 어, 저기 밑에 있는 걔 안 죽었어. 어, 어, 저 죽을 뻔했어. 하느님. 뭘 그래가지고, 아유!
네.
둘, 셋. 삐. 자, 시작할게요.
네.
아, 머리 아파. 뭐야, 이상한 거다. 자, 으차. 어, 뭔가 재밌는데?
양이님 잘해주세요.
에, 잘 안 다뤄야지.
양이님 너무해.
뻥인데.
양이님 다 죽이면 안 돼요.
어? 뭐지?
얘네 누가 사람이죠?
제가요. <laughs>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아, 나도 좀 쉬고 싶다. 좀 제대로 가주세요. 제발요. 점프하지 마세요.
네.
그에서. 그에 점프 마, 점프 마. No no no. 되죠? 그렇게 점프하면 저 죽어요.
죄송해요.
누가 인간을 잘지? 네.
근데 양이티비님 오늘 몇, 오늘 근데 오늘 몇 분 동안 저기요?
몰라요.
어, 냥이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히로도요. 아니, 하루도요.
네, 하루도요. 내가 인간할까?
하루도.
내가 인간할까? <laughs>
누구어?
에? 제가, 제가 사람이에요. 에, 제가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 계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두 명, 계단이 두 명.
음, 일단 제가 갈게요.
음.
어? 사, 삼, 이, 일. 지금 십 분이 지났어요, 근데. 자, 가죠. 아, 나도 계란 그, 보관 어쩌고 저쩌고 해보고 싶다.
아니.
하루님, 그냥 계속 인간 해보세요. 저도 좀 가보고 싶어요. 그냥. 쉬고 싶어요.
아, 그래요?
저도 쉬고 싶어요. 아. 아, 언제까지 내가 인간을 해야 되는 거야. 좀 계란으로 살고 싶다. 계란 후라이 되거나, 계란찜 되거나, 그런 거 하고 싶다.
어, 그래요? 제가 계란찜 만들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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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취소. 아니, 진짜 만들어줬잖아요!
<laughs> 계란찜 만들어준다고 했잖아요, 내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컷 좀 할게요, 잠깐. 자, 하자. 자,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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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걸로. 사, 삼.
근데, 근데 어떻게 만들어요?
썸네일 자리요. 아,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지? 점프하지 마요. 아, 저기 점프하지.
계란,
내가, 제가, 하루씨.
계란찜 말고. 네?
하루씨 죽을 뻔했어요.
네?
하루님 죽을 뻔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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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리고 밑에 보관 플레이 뜨죠, 님.
왜 죽은 거예요?
계란이랑 치였어요. 어? 어머?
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어머나.
내가 주인이야! 양.
어떻겠나?
<laughs> 오, 사, 삼, 일, 일. 가자. 아우, 귀찮아.
저도 좀 쉬고 싶은데 다음 판에 제가
싫어요.
계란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진짜 죽어버렸네.
<laughs> 다음 판에 계란할 거야.
내가, 내가, 내 여기야, 내 여기다, 내 여기야!
<laughs>
<laughs> 죄송해요. 아, 진짜,
하루님, 아니 히로님, 네, 왜 이러지?
음, 하우님 입이 고장났어요.
예!
자, 아, 저 치이면 다쳐요. 저, 한 명씩 가세요, 한 명씩. 계란 후라이,
내가 일어날 거야, 내가 일어날 거야!
아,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주셨네.
아니, 저기요. <laughs> 님 알겠어. 쉬세요, 쉬세요. 아이. 아.
오라라,
오. 자, 이제 가자. 저 사람 가면 갈.
아, 이제 잠시만요.
아이. <laughs> 아, 또 죽었어. 순서대로 하죠, 이제. 지금 십삼 분인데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깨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영상을 그만하지, 삐. 뻥이고요.
영상을요?
아니에요. 이제 그만.
아니, 사정은 계속 해야죠.
아니. 아, 언제까지 여기까지만 올 거예요? 하루씨. 아니, 하루씨. 하루씨, 보관 프레임 밑에 쓰죠? 그거 쓰고 가야 돼요. 어? <laughs>
아니.
알겠어요. 진짜, 진짜. 제가 인간할게요, 제가 인간. 아, 언제까지? 컬, 컬, 컬. 아, 아, 이제 시작됐어?
네. 저 죽이지 마세요.
죽일 건데. 어머, 실수 점프를 두 번이나. 깨. 아,
나 좋아.
자, 너무 힘들 것 같네. 하루씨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하루씨, 오늘, 오늘 시간 남아있어요?
알겠어요.
에? 그러면 좀만 더 할래요?
알겠어요.
한 시간 동안. 뻥이고요.
아,
삼십, 아니에요. 이 사람이랑, 여러분들 이제 이 사람이랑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요.
좀,
너무 힘들어요. 너무 답답해.
아니,
아, 너무 잘, 아, 너무 답답해요. <laughs> 여, 여러분, 이제, 이제 오프닝 <laughs> 찍, 이제 갈 거예요.
바꾸세요.
여러분들, 이제, 오늘은 너무 못해가지고, 영상이 너무 힘들어.
아, 아니, 대박인데 영상을 그만 좀 바꾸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자, 일단 죽어, 죽고 가야겠죠? 일단 하루씨 죽이고 갈게요.
아니,
자, 이제 오프닝 찍을게요. 이제 마지막 인사 찍을게요. 자, 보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갈 거예요. 다음에는 또 잼못타, 다, 다음, 다음에는 하우님과 잼못타 대결할 거예요.
나 진짜
자, 그러면,
잘못했는데.
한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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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모장 깰 거니까, 그거, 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안녕.
안녕, 잘가, 하주주.
안녕. 여러분들, 양, 양토니들도 안녕.
아니, 왜 나타요? 나나요.